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Find the Markers라는 네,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크레파스 같은 거를 저희가 찾으러 다닐 거예요. 보물찾기 같은 느낌이죠?
그래 봤어.
음.
어.
보면 이렇게 생긴 markers가 있는데 볼에 가까이
여기 하나 있다.
우와!
가보세요.
어, 뭐 찾았대.
어?
찾았대.
이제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백오십 가지의 markers를 찾으면 됩니다.
네?
백, 백, 백오, 백오,
에?
백오십 개?
백오십.
네, 보시면 이런 것도 다 markers, markers예요.
너무 많은.
어.
이걸 다 찾으면 뭘 해요?
아래쪽에 markers 빙고가 있어요.
어?
뭐 저희끼리 승부나 하죠. 누가 누가 더 많이 찾나?
네, 알겠습니다.
네.
일 등은 뭐죠?
뭐, 뭐 주지? 뭐 좀 가지고 싶은 거 뭐 따로 있어?
전 돈이요.
어,
현실적이야, 뭐야.
<laughs>
네.
오케이, 네, 돈 드릴게요.
돈, 돈 준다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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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마요?
얼마요?
이래놓고 막 백 원 준다 그럴 거 아니에요.
곧 일 등 한다.
아이, 뭔 소리예요. 그거는 진짜 진짜 너무한 사람이죠.
너 너무하잖아.
젠장 티났나?
<laughs>
<laughs>
아.
티난다 이러면.
되게 여러 군데 막 숨겨져 있다.
너 되게 꼼, 꼼꼼히 숨겨져 있어.
어.
백오십 개나 숨기려면 좀 그래야 될 것 같긴 해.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엄마야? 이건 뭐야? 어.
왜 죽는 게 있냐?
왜 죽어?
어, 죽으면 어떻게 되냐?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처음 거기로 돌아가는데?
오케이, 이거 찾고. 찾기 쉬운 것도 많고 찾기 어려운 난이도가 어려운 것들도 있고. 여기 쪽에는 어떤 마커가 있을지 한번 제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망가진 지 오래된 집이군요.
어, 뭐야?
다른 집 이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집도 마찬가지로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군요. 같은 구조? 어?
야, 다 같은 구조네. 근데 적어도 마커 하나씩 있는 거 아니야 집에?
똑같다.
근데 왜 난 여기서 못 찾았지?
몰라 몰라.
왜 없냐?
난 이 집에서 찾았어 찾았어.
방금 집에서 찾았다고?
네.
음.
어, 찾았네 나도. 아니 뭔가 이거 옥이 생긴다.
다행이다. 이런 이런 힐링 컨텐츠.
응.
음, 약간 기분 좋다 이거.
어, 다음은 여기다. 다들 중간 점검 다들 몇 개신가요?
저 스물세 개요.
어,
와, 많이 찾았다.
열다섯 개.
열다섯 개는 사람인가?
어, 어라?
저 스물여섯 개요 현재.
거기가 제일 많네.
어.
오! 됐다.
하나, 둘, 지금이야!
나 그냥 다른 데
아, 마지막 거 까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가야겠다. 얻기 쉬운 거. 아니 여기 퍼즐 같은 게 있는데 너무 어렵네.
먹었어?
네!
우와.
반칙이야 해랑아.
네?
반칙. 한 개 빼셈.
<laughs>
미안, 반칙 아니야. 나도 먹었어.
그쵸, 그쵸.
어.
할 수 있어요.
뽀롱뽀롱 뽀로롱.
뭐야?
아, 참네.
어허, 여기는 산을 등반하는구만.
그렇습니다. 어, 어이쿠, 코아님,
아, 여기가
왜?
여기서 한 번에 점프해야 돼요. <laughs> 저기 이제 돌아가서 올라가거든요, 한 번. 한 번에 점프 못하면 다시 와야 되네요.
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부터가 안 올라가지는데? 난? 어?
오, 좀비 마커도 있다.
뭐냐?
아, 여기 뭐야 이 함정!
바보. 나 바보야.
맞아.
맞아.
인정하지 마.
맞는 것 같은데?
야, 디유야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냐?
나 열심히 계속 이거 하고 있었어.
그래?
와!
그러니까 어쩐지 말이 없더라.
아 진짜.
약간 이런 게 진짜 집중해서 하기 뭔가 기분 좋다.
맞아.
어.
이거 너무 재밌다.
야, 이게 진짜 백오십 개가 있다고 여기에?
내 말이.
와.
와, 저건 뭐냐? 어, 일단 이거, 이거, 이거부터 먹고 와야겠다.
뭔데, 뭔데?
와, 나 숨겨진 마커 하나 더 찾았어.
이?
코아님 나도 올라왔어요.
어서와.
여기 너무 올라오기 힘들었어.
야, 이거 뭐야? 여기, 여기 위에 더가 뭐가 있네?
어?
어, 됐다. 이거, 이거 무조건 내가 먹.
여기, 여기 올라가 봤어, 범수야?
야호!
코아님
어.
어.
이 밑에 거 드셨어요?
뭐야, 여기 올라가면 뭐 있어?
아니, 그거 나 어떻게 먹는지 몰라가서 안, 안 가져, 그거.
어, 뭐야?
야야, 얘들아, 놀라운 사실.
네?
어?
우리 벌써 녹화 이십 분 지남.
어?
어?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좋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응?
와, 이것도 마커였어? 와, 너 되게 신기하게 생긴 마커구나. 대식마.
되게 신기하게 생긴 마커 줄임말인가요?
어, 맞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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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대잖아 우리.
엄마야, 너 되게 귀엽다. 뭐니? 티나크.
해랑이
어?
방금 잘못 들었나?
몇 대 맞을래?
잘못 들은 듯? 아니요, <laughs> 죄송해요.
아, 아, 때리려고
잘못했어요.
<laughs>
한다.
<laughs> 잘못했어요.
몇 대 맞을래래.
잘못했어요. 어머!
장난, 장난.
어, 해랑아, 어머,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laughs>
<laughs>
아니, 들어갔는데 죽, 죽, 죽는 데가 있길래.
어, speed up, 어제로.
그대로 돌아가는
<laughs>
뭐야 이거?
시계 보다가
아, 이게 그 어머인가?
혹시 그 무슨 이코노미 공장 같은 데 들어가셨나요?
어, 무슨 물통 안에 들어갔는데 그냥 바로
<laughs> 맞아요.
나 이제 모르겠어. 마흔여덟 개에서 더 이상 모르겠어.
뭐야?
뻐렁뻐렁 뻐러렁. 여기 이거 로켓.
아, 어떻게 먹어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우주, 어머 이게 우주구나.
어머, 해나,
와,
나랑 같이 찾아봐줄
저기 저기 뭐
어렵다.
사람.
하나 이상해. 야, 야, 이거 뭐야? 히라가나 적혀있어.
아, 와인은 이.
아, Y는 이구나. 아, 나 이를 바로 올라가지고 테러, 테러 와서 테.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얘들아, Y는 이래.
아,
코아 어디로 간 거야, 디유야?
와, 모르겠어.
오, 어머야, 이거 뭐야?
쓸모가 없네.
뭐야?
<laughs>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쓸모가 없네래.
나도 찾고 있었단 말이야.
야, 근데 우주에서 어떻게 다시 돌아가?
피라미드.
됐나?
어,
그걸 로켓에다가 갖다 비비면 다시 돌아.
어, 돌아왔어.
오,
근데 진짜 재밌어. 찾는 그게 있어, 재미가. 하하.
아, 못 찾은 게 너무 많은데. 아니, 저 퍼즐도 풀고 싶은데.
와, glitch 마커다. 개쩐다.
어디 있어?
글리치 마커?
멋있겠다.
너네 못 찾았어? 거기 산 쪽에 있는 건데?
산에 있다고? 가봐야겠다.
어.
산 완전 꼭대기 있나?
한 마일.
꼭대기에 있는 게 아니라 산 한 칸 올라가면 거기 왼쪽에 약간 투명한 발판이 있음.
응. 응. 어, 나 이거 아까까지 왔었는데, 여기?
어. 끝에 딱 걸치면은 밑에 보면은 묘하게 점이 보임.
어?
거기로 착지하면 돼.
어,
어? 와, 이거 어떻게 찾았냐? 와, 이 glitch. 와, 찾았다. Thank you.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아, 저 반전세계 어떻게 가는 거임? 야, 저 반전세계 개 가고 싶어.
기라티나 타면 가능할 듯?
<laughs> 얘- 얘들아, 나 모르는 월드로 튕겨져 나왔는데?
반전세계 아니야?
어, 먹었다! 그린 마커!
어떻게 먹었어요?
어, 여기 있네?
이거 그 속도 끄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그냥 그 점프하면서 떨어지는 순간에 그 노려가지고 노려가지고.
야, 너도 반전 세계로 왔구나.
오.
와, 여기 반전세계구나.
야,
와.
야, 시계탑 가면 반전세계 돼?
와.
다른 의미의 반전 세계가 있어.
어, 어디 나도 가봐야지.
길냥아 여기서 어떻게 나가?
아, 근데 여기가 뭐 월드가 다르긴 해.
뭐야, 여기 뭐, 여기 뭔 세계야?
것 같은데?
코아야, 여기 마커 있어.
어, 그렇네? 여기는 반전 세계가 아니라 이 세계잖아 그냥 이것들.
데리고 가줘.
<laughs>
나도 데리고 가줘.
와, 이거 맵이 되게 세계관이 넓네. 야, 봄수야, 나 마지막으로 반전 세계 그거 하고 끌라고 하는 반전 세계 어딨냐?
여기 오세요.
여기 밑에 어떻게 가? 어, 뭐야?
뭐가 있어.
와!
와, 어디야?
아, 너무 많이 갔다.
왜 어디야? 나도 갈래.
내가 소유한 유일한 익스트림.
나도 익스트림 하나도 없을걸 나? 어, 나 익스트림 하나도 없어.
너무 어려운데?
빠졌어.
야, 익스트림 할만하네 이거.
와, 어렵다.
나, 아니 이런.
와, 아깝다.
와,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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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릴만 하네. 마지막에 떨어졌다.
와.
한평생이 지난 후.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한 칸씩 있는 거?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안 돼!
하... Midstone gray marker.
어떻게 올라가?
아니, 얻었어?
어허.
아,
아, 부럽다.
아라라.
코야, 너 이상한 갸차하는데 가봄?
나
가차?
저기 뭐 있던데? 피라미드 뒤에.
아, 나 너무 화가 날 것 같아, 이거 한 칸.
어, 그 아직도 못 깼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저거.
여기.
어, 뭐야, 나 그렇게 당했어.
저 화살표로 가면 저 발건강한데 동그라미. 어.
그냥 동그라미 밟고 바꿔가면 돼?
가면은 저기 오면은 정말 갸차로 이렇게 가.
어. 어.
어. 저 노랑이 들어갈 때까지 해야 돼.
어, 들어왔다.
갔잖아. 한 번 했잖아.
<laughs>
와, 정말 열 번 했는데.
근데 니 되게 자신만만하게 가차라는 거야.
뭔데? 어딘데?
저 노란색에 들어갈 때까지 했는데 이랬는데.
나 기분
뭐야?
뭔데?
별로 안 좋아.
어디 어디?
아이.
아! 아, 되게 운이 좋았구나.
그니까 저게 정상이라고.
뭐야, 어딨어?
오, 오, 아이.
오, 되...
과연 친구들은 오늘 안에 깰 수 있을 것인가?
아이.
피라미드 뒤에?
<laughs> 벌써
주인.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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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깼어!
심심하다. 나도 하고 와야지.
나 몸이 너무 사각형이라서 안 되나 봐.
<laughs> 깨고 나니까 재밌네.
응, 재밌어.
맞아요.
어.
<laughs>
아니 이거 너무 힘들다.
그러게, 나 운 되게 좋았구나.
어, 어,
다
와, 눈, 눈이 동시에 들어갔어.
우와, 통과됐어.
어, 뭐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파인더 마커스 어 되게 뭔가 녹화를 잊고 잠깐 저희끼리 즐겼던 것 같은데 다들 몇 개 찾았나요? 그래서 길냥님, 자 다음 해랑님,
칠십 개요.
육십이 개요.
라디유님,
아, 육십 개인데.
오 뭐야 똑같네. 봄수님, 와우 저 팔십 개요.
칠십사 개야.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돈을 안 드려도 되는 거죠?
어?
그렇네.
노력상.
아싸, 그럼 이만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어.